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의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존 디튼은 리플을 지지하는 변호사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예비선거에서 승리를 거두며 총선에서 엘리자베스 워렌과 맞붙게 됐습니다. 총선에서의 디튼의 승리가 리플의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준이 50bp 금리 인하를 하면 비트코인이 20% 폭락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줬습니다. 왜 그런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기관 판매분 관련하여 1억 2,500만 달러 상당의 벌금 납부를 연기했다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SEC의 항소 가능성이 시사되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소송 관련해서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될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서는 리플과 관련된 자료나 실시간 매매 대응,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추천까지 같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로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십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존 디튼은 리플을 지지하는 변호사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경선에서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로써 총선에서 암호화폐 적대적인 인물 엘리자베스 워렌과 맞붙게 되는데요. 암호화폐 적대적인 워렌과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존 디튼의 싸움입니다. 여기서 디튼이 승리를 이뤄내게 된다면 전반적인 여론도 이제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다라는 판단이 되겠죠. 미 대선에서도 암호화폐를 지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긍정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더군다나 존 디튼은 리플 진영에 있기 때문에 더욱이 앞으로의 정책적으로 리플을 지지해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서 존 디튼의 선거 자금 역시 리플사에서 후원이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디튼의 승리는 곧 리플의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두 번째 헤드라인, 50bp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이 20% 폭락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줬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빅 컷이 단행되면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은 급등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경기 침체 우려가 고조돼 위험자산 청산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봤는데요. 반면 연준이 25bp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면 시장은 별다른 충격을 받지 않을 것으로 봤습니다. 25bp 금리 인하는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됨에 따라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세를 이끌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즉 50bp가 인하가 된다면 당장으로는 자금 유입이 증가하면서 급등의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지만 50bp를 인하했다라는 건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부양책으로 대응을 한 만큼 경기 침체 염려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미 경기 침체가 발생한다면 미 기술주의 영향을 받아주는 우리 코인 시장인 만큼 장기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으로 풀이되고요. 그렇게 된다면 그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되겠죠. 50bp 인하 시 급등을 보여줬다가 급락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급등에서의 수익화를 만들어내시고 다시 한번 급락의 움직임에서 저가 매수 기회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의 금리 방향성이 어떻게 나와줄지 그 움직임을 아셔야 대응이 가능하실 텐데요. 지난 파월 연준 의장은 노동시장이 냉각되고 있다는 게 확실하다라고 했으며 노동시장을 지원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만큼 노동지표를 중요하게 보고 있다라는 건데요. 오늘 저녁 비농업 고용 변화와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통해서 노동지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서 노동시장이 냉각되는 수치를 확인한다면 연준은 확실한 이 빅스텝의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 예정되어 있는 이 지표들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서는 오늘 저녁 경제지표 발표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우리 리플 어떻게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되는지 발빠른 자료를 바로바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최근 판결을 통해 리플이 기관 판매분과 관련된 벌금 1억 2,500만 달러 상당의 벌금을 SEC에게 지불하라는 명령을 받았었는데요. 이 벌금 납부 마감일이 바로 9월 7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리플사가 이 벌금 납부일을 연기하도록 요청을 했는데요. SEC가 이 요청에 동의를 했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 8월 7일 토레스 판사의 판결에 대해 SEC가 항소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리플사가 이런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SEC의 항소 결정 종료일이 10월 6일이죠. 그 전까지는 SEC가 항소를 할지 말지 리플사가 판단하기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항소 기간이 종료된 이후 30일이 지나거나 항소가 종료될 때까지는 이 벌금 납부 금액을 은행 계좌에 예치를 해 놓을 테니 항소를 하지 않는다면 이 벌금 납부액의 1억 2,500만 달러 상당이 아닌 그 이상의 벌금 1억 3,900만 달러를 가져가면 된다라고 제안을 한 겁니다. SEC 입장에서도 벌금 액수를 더 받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왜 리플사는 벌금 납부액을 미뤘냐 하면요. SEC가 항소를 할 경우 벌금 관련해서도 다시 무산될 확률이 높죠.
SEC가 만약 항소를 한다면 벌금 관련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차 판매에 있어서는 최근 바이낸스 사건과 크라켄 사건을 통해서 법적인 명확성이 만들어진 상황이고요. 그런 벌금을 이미 납부한 상황에서 항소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벌금이 다시 제로 베이스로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벌금을 이미 납부한 상황에서 SEC의 항소가 들어온다면 항소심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벌금 금액이 이미 먼저 납부가 되고 나면요, 다시 되돌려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항소심에서 더 적은 벌금을 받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벌금을 먼저 납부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소기간 종료 후 30일이나 항소가 해결될 때까지 은행에 예치하겠다라고 제안을 한 거죠. 그런데 이 벌금 납부 연기가 무조건 SEC의 항소 결정을 내렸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 리플 진영의 변호사인 빌 모건의 말에 따르면 법적인 상황만 고려한다면 항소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다른 요인, 즉 정치적인 요인이 가미된다면 항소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법적인 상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이낸스와 크라켄 사건에서 이 거래소를 통한 2차 판매는 모두 증권이 아니라는 동일한 판결을 받음으로써 법적 명확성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 판매로 항소하더라도 승소할 확률이 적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항소할 가능성은 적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 기간 판매에 대한 벌금 관련 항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요. 이 역시 지난 SEC는 이미 만족하는 결과다라고 이야기한 만큼 항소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빌 모건의 말대로 정치적인 요인이 가미된다면 항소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최근 미 대선의 움직임이 박빙인 가운데 해리스는 아직까지 암호화폐에 대한 별다른 지지 발언이 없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의 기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죠. 만약 해리스가 당선될 경우 재무장관에 게리 겐슬러를 앉히겠다라고 발언이 나와줬죠. 루머로 지금 판명이 났긴 하지만 SEC에게는 해리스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면 그대로의 SEC를 지지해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면 그동안의 규제를 이어오던 SEC가 스톱하지 않고 그대로 달릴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소의 가능성이 조금씩 열려지게 된다라는 거죠. 즉 미 대선에서의 지지율에 따라서 항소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제 미 대선을 앞두고 9월 6일부터 사전 투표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 전까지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는 10일에는 해리스와 트럼프의 TV 토론쇼가 진행이 되는데요. 지난 바이든과 트럼프의 TV 토론쇼 이후 지지율에 큰 변동이 생긴 만큼 이번 TV 토론쇼도 지지율을 크게 가리게 될 중요한 이벤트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10일과 18일, 23일에는 SEC가 이 하원위원회에서 청문회를 세 차례 개최되게 되는데요. 지난 청문회에서도 하원에서 신랄하게 까였던 SEC 게리 겐슬러였습니다. 현재 법적인 판결과 여러 가지 상황을 놓고 볼 때 SEC가 무리한 규제 집행을 많이 했었다라는 거죠.
그에 대한 SEC 사업 감독 및 잘잘못을 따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 청문회로 인한 겐슬러의 입지가 많이 달라질 수 있고 이로 인한 겐슬러 해임까지 거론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최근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해리스가 당선될지라도 겐슬러는 해임이 될 것이라는 강력한 발언을 했었죠. 그 이유가 뭐였었나요? 바로 민주당 고위 임원들도 SEC가 가상자산에 대한 전쟁을 선포하는 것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난 겐슬러의 재무장관 임명설을 일제히 부인했던 여러 민주당 의원들이었고요. 해리스 캠프 수석 고문은 암호화폐를 지지하겠다라는 발언을 한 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지지 발언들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이든 사태 당시에도 민주당은 암호화폐 유권자의 표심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새 후보의 최우선순위는 암호화폐가 되어야 한다라고까지 발언을 했었죠. 최근 정치적인 여론에서도 암호화폐를 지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져 있는 만큼 앞서 여러 민주당 위원들과 수석 고문인 의견만 보더라도 민주당 내에서는 암호화폐 산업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시각이 만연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해리스가 당선될지라도 겐슬러의 자리를 보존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전 SEC 위원인 제임스 페럴은 리플이 항소심에서도 승리할 경우 SEC는 소송 비용과 이자 문제 등 재정적 위험에 직면할 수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SEC의 항소가 이뤄질 가능성은 그만큼 낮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항소의 가능성에 대한 부분에 염려를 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부적인 하락 흐름에도 여전히 리플의 가격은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거시적인 영향으로 하방 압력을 받은 와중에도 재차 다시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도지 형태의 캔들은 매수와 매도가 그만큼 팽팽했다라는 뜻인데요. 그 모든 매도 압력을 흡수한 흐름을 보여준 겁니다. 현재 리플은 이 하단 지지선 720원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위에서 받쳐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시켜주고 있는데요. 즉 여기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하락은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해당 여기 하단 지지선 720원까지도 하락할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여전히 시장의 변동성이 높은 관계로 우리 리플의 가격에도 변동성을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안전한 구간 구간 비중과 매수가 잡고 들어가신다면 확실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과 거시경제 그리고 실시간 차트 분석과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언제 어떻게 저가 매수를 하는지, 수익 구간이 만들어졌을 때 어떻게 비중을 조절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그 모든 자료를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발빠른 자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